부산시립국악관현악단이 제십육 회 광안리 어방축제의 오프닝 무대를 선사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펼쳐지는데요. 신어방놀이 가자라는 주제로 부산시립국악관현악단의 장대한 오프닝 무대가 펼쳐지니 참여해서 감상해보세요. 부산시립국악관현악단 제사십이 회 청소년 협연의 밤이 다가오는 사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문화회관 중극장에서 펼쳐집니다. 지난 삼월부터 치열한 경쟁을 통해 선발된 청소년들의 무대인데요. 이번 기회에 청소년들의 끼를 감상해보세요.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용두산공원, 광복로 일원, 동구 영가대, 부산광역시청 등지에서 부산 연등축제가 펼쳐집니다. 자세한 사항은 부산 연등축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국립해양박물관에서 조선통신사 세계인의 품으로 테마전을 개최합니다. 오월 팔일까지 국립해양박물관 이 층 전시실에서 진행되는데요. 이번 특별전은 조선통신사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추진 기념으로 인해 진행됩니다. 박물관에 들러 조선통신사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 영도구 청소행정과에서는 환경미화원, 운전원을 대상으로 환경미화원 안전 및 친절교육을 실시합니다. 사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영도구청 민방위 교육장에서 진행되니 참고하세요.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영도구청 대강당에서는 배우 남능미 씨의 노래교실이 이어집니다. 평일에 노래 배우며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이틀 동안 영도구 보건소 앞 광장에서는 홀로 어르신 돕기 기금 마련을 위한 바자회가 열립니다. 등산복 및 건어물 판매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필요한 물품도 사고 어르신도 도와보세요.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중구 대청동 공영주차장 옥상에서는 산복도로 달빛 작은 음악회가 펼쳐집니다. 팝페라, 퓨전 현악 앙상블, 퓨전 밴드 공연 등을 만나볼 수 있으니 아름다운 음악의 선율에 빠져보세요. 사월 삼십일 토요일 봉래초등학교에서는 중구 어르신 초청 경로잔치가 진행됩니다. 주요 내빈 및 관내 거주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축사, 공경의 시간, 식사 대접, 기념품 증정 등으로 진행됩니다.
동구도서관에서는 지역 주민 스무 명을 대상으로 기초 생활영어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번 기회에 영어 공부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초등학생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과학 이론 수업 및 실험 실습으로 진행되는 생활과학교실도 운영합니다. 어린이 여러분들, 과학 세상으로 빠져볼까요? 동구보건소에서는 의무경찰 팔십여 명을 대상으로 동부경찰서 방범순찰대 통합건강교육을 실시합니다. 흡연 예방교육 및 스트레칭, 근력운동 등으로 진행되니 참여해서 건강 지키는 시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동구청 광장에서는 장애인의 날 기념 체험 전시회 연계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영유아 건강검진, 금연, 운동 재활사업 상담 등 체험 부스를 운영하니까요. 참여해서 체험도 해보고 상담도 받아보세요. 부산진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건강한 실버생활 지원을 위한 항노화 라이프 지도사 교육에 참여할 분들을 모집합니다. 부산 지역 미취업 여성, 항노화 라이프 지도사를 희망하는 여성이 그 대상인데요. 이력서, 증명사진, 등본, 참가 신청서, 신분증을 지참해 방문 접수해야 하니 참고하세요. 동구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오징어꽃, 고려병, 찹쌀 약식 만들기 등으로 진행되는 폐백음식 만들기 교육도 진행합니다. 오월 삼일부터 진행되니 참고하세요.